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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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야.
종이가 존나 악랄하네.
아.
종이 한 번, 선아 종이 한 번 눌러봐.
오. 랜덤 돌리기. 어.
어쩌라.
<laughs>
아, 이 새끼야.
제가
슛도 슛도 슛도.
광장 사기맵. 아.
아,
이제 내가 하니까 죽는다 이제.
이런 거 자살하는 거지 이제.
그럼 빨리 자신에게 쏴.
안돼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자신하게 한번만 쏴봐 형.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난 보여주러 왔어.
내가 보여줄게. 자, 나도 랜덤 한번 지목해야겠다.
아니야.
다크 다리우스를 추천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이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다크 다리우스?
잘못 본 거야.
빵.
잘못 본 거야. 잘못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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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이고, 그래서 잘 가라.
다크 다리우스 잘
제가
잘못.
가라.
제가
나지 이거.
나야.
나지? 나지?
야, 시체 처리소다. 시체
아하.
아.
처리소.
<laughs>
그럼 바로 자살해버려.
<laughs> 진짜 진짜 지지겠네.
제발.
죽어 죽어
제발 죽었으면.
절대 죽지 않아.
죽어 죽어 죽어.
난 절대 죽지 않아.
아!
병신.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실탄이었네.
나이스 샷.
저 너를 쏴가지고 확률을 올려야지 지금.
그니까. 근데
이정환 이게 자살 타이밍이긴 한데.
안돼. 데커이
빵.
아,
캐리.
에바야.
아, 존나 재미없네.
운빨 존망 게임.
아, 진짜 존나 재미없네.
진짜 운빨 존망 게임.
아, 왜 씨발 다 자살하다가.
이거 탄약 확인도 못해. 그냥 <laughs> 존망 게임이야 이거.
오케이.
아이고.
누가 날 쐈지?
어.
나요. 해봐, 해봐.
제가
아, 슛.
실탄 장전.
나이스 샷.
아!
아니 리얼 살인자야 그냥.
어서 오고.
제가
선우야, 우리 둘밖에 없네. 아, 잠깐만, 이러면 좆되는 거잖아. <laughs>
어서 오고.
<laughs>
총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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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혹시 긴장하셨나봐요? 혹시 긴장하셨나봐요?
moving.
<laughs>
선우야, 이게 자기 다리로 쏘는 게 좀
하지만 좀 더 진지하게 보이시죠?
하지 마.
간지거든?
하지 마.
<laughs> 아 냄새나.
아, 아.
아이, 됐다. <laughs> 아, 씨발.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나야.
Moving moving. 어?
오, 머리 좋아, 머리 좋아.
뭐해?
나이스
덤벼.
<laughs>
샷!
머리가 좋긴 머리 좋아.
우리 마크.
나가, 나가, 나가.
어, 형이야. 어, 형이야.
운빨 존망 게임.
어, 형이야.